안녕하세요. 가죽의전당입니다. 부안에서 보낸 자켓이 이제 이렇게 표면이 많이 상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손목 부분인데 굉장히 좀 상태가 좋지는 않아요. 그런다고 해서 복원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복원을 한 후에 에, 이제 세탁도 오랫동안 안 했으면 세탁도 하시는 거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이제 염색이 떨어진 상태로 있는 것이죠. 뭐 면을 복원이라고 하는 것은 가죽의 면을 만드는 겁니다. 면을. 면을 만들어 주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재생을 해주는 것이죠. 근데 이제 완벽한 천연 가죽은 아니고 이제 약품을 사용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이 좋아하던 옷을 다시 입으려고 이렇게 복원을 하시는 거잖아요. 복원이 된 상태에서 지금 이제 염색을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염색의 과정에서도 방법과 아니면 약품 사용법, 어, 그리고 이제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걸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모든 이제 염색의 해제인 부분들을 복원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매끈하게 복원을 한 상태고 이제 염색이 들어가는데요. 에, 요즘에 참 그 일반적인 복원에 관련된 상담도 많지만, 음, 복원 기술에 대한 상담도 많이 오고 있어요. 근데 사업이라는 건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머뭇거리면 시간은 계속 가요. 어차피. 어, 염색을 할 때는요, 지금 이 가죽은 굉장히 부드럽단 말이죠. 이런 가죽은 염색은 잘 됩니다. 염색은 잘 돼요. 그리고 마감까지 했을 때 굉장히 표면이 매끈하면서, 어, 느낌이 좋다는 얘기죠. 지금 이제 장갑이 이러는 것은 뭐냐면요, 검정색은 검정색대로 그냥 쭉 합니다. 그래야, 어, 일의 속도가 붙겠죠. 그런데 안 보이는 쪽이라고 해서 이런 주머니 안쪽 이런 데를 염색을 안 하면 안 됩니다. 어, 겉면을, 겉면을 먼저 하기 전에 안쪽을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안쪽을 나중에 하게 되면은 이염이 될 확률이 있어요. 문제가 생기거나. 그래서, 어, 저는 항상 안쪽, 안쪽을 먼저 염색을 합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수성, 수성 약품, 수성 약품으로 이제 염색을 해주는데, 이후에 이제 유성이 들어가는 거예요.
유성이 어떻게 보면 마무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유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표면이 오래 버티지를 어, 못한다는 것이죠. 염색을 할 때는 항상 얇게 펴서 얇게 펴서 입혀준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름의 틈 사이까지 어, 유, 어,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기술을 지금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어차피 개인 일을 하고 계신다면은 차분하고 꼼꼼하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건 그 나나 아니면 나 아는 사람이나 그런 일이 아니잖아요. 전부 다 일을 전국에서 받기 때문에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제대로. 설명을 잘 듣고 여러 번 듣고 꼼꼼하게 또 연습을 하고 그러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건조를 할 때는 어, 이렇게 물기처럼 보이는 부분이 완전히 말라야 된다는 거예요. 낡아 보이고 해진 부분, 이런 부분을 복원을 해놓고 염색을 하니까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목 부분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일을 하는 요령에 하나하나가 전부 다 이제 배울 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살짝 늘려줘 가면서 틈 사이까지 골고루 염색이 잘 될 수 있도록 여기는 이제 옆면은 한꺼번에 나중에 이제 옆면 할 때 같이 해주면 되니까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아직도 약간 이렇게 이제 좀 염색이 달아진 것처럼 보이는데, 이 상태에서 염색이 들어가면 깨끗한 블랙으로 나옵니다. 약품의 양을 조절을 해가면서요, 어, 주름진 부분 이런 데도 늘려서 이렇게 염색이 잘 묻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복원이라는 것이 엄청나게 어렵냐? 그건 아닙니다. 내 손이 익숙해지고 어떤 순서 이런 걸 알게 되면 음, 어느 정도 자신감만 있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손님의 일을 받을 수가 있고, 어, 그걸 또 깔끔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골고루 이음선도 잘 봐가면서. 참 재밌잖아요. 반복적인 일을 하면서 반복적인 일을 하지만 수입은 제각각이죠. 상태에 따라서 복원은 비용이 에, 견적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제 이 부분도 미리 해줍니다. 안쪽을 먼저 염색을 해야 겉면을 할 때요, 어, 신경이 좀 덜 쓰여요. 이 염색을 하다 보면 염색 약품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질 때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건 안감 우라도 검정이니까 다행이지만 밝은 색을 검정색으로 간다. 그러면 겉면을 먼저 하고 안에를 하면은 나중에 안쪽으로 하면은 겉면에 또 이음이 될 수가 있어요. 얼룩이 생기거나 그러면 재작업을 다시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생기지 않는 방향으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 물기처럼 보이는 부분이 완전히 없어야 돼요. 그래야 그게 건조가 다 된 겁니다. 그리고 윗부분은 이제 약간 먼저 해놨죠. 아, 그리고 한 가지 좀 힌트를 드리면, 저는 이제 보면서 하기 때문에 그러는데, 만약에, 만약에 이제 이걸 잘 펼쳐지지가 않는다 하면은 좀 무거운 거 있죠? 벽돌도 좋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당겨주면서 이제 염색을 해주는 것이죠. 쫙 펴서 염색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빈 틈까지 다 염색이 들어가는 거예요. 무거운 걸 좀 받쳐놓고, 굉장히 가죽이 부드러워서 복원을 마감까지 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염색약품이 뭉쳐있는 곳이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건조를 하고 나서 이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염색이 들어간 부분, 그리고 아직 염색을 안 한 부분, 이렇게 보면 확실한 차이가 있어요. 어, 이제 이렇게 해놓고 마감을 하면 아주 깨끗해집니다. 그러니까 염색은 할 때 자켓 같은 경우에는 어, 안쪽을 먼저 염색 작업을 마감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소매도 안쪽을 이렇게 했으면 제가 이제 뒤집어 놓은 상태로 이대로 놓잖아요. 그래야 이제 기억을 하니까. 그리고 나서 쭉 하고 소매는 다른 쪽 소매를 염색을 해주면 됩니다.